안녕하세요, 지아씨입니다. 오늘은 마카롱 상자를 접어보려고 해요. 상자 안에 에어팟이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넉넉하답니다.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꼬끄용 색종이 네 장, 필링용 색종이 두 장, 자, 칼, 가위, 풀, 양면 테이프입니다. 먼저 마카롱 꼬끄를 접어볼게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대문 접기를 한 다음에 펼쳐주세요. 그리고 한쪽 대문만 다시 접어주고 반대쪽에 삼각형이 보이도록 접어줄 건데요. 접힌 선 위에 삼각형 꼭지점이 올라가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선들이 만나서 생긴 점과 삼각형 꼭지점 보이시죠? 이 점들을 기준으로 색종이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접어 올려주고 다시 펼쳐주세요. 칼 또는 가위로 한 칸 잘라내고 남은 칸은 반으로 접어줄게요. 그리고 삼각형도 펼쳐줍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접어주시고요. 이 선과 이 선이 만나게 접어주면 돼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고 이번엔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 부분과 여기 두 개의 선이 만나는 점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그리고 아직 접지 않은 반대쪽 이 부분이 이 부분과 만나도록 접어줄 건데요. 이미 가운데에 선이 접혀 있으니 부드럽게 쓱 접어주고 마무리만 잘 해주면 돼요.
그리고 전부 펼쳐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는 점 위에 이렇게 올라가도록 접어주세요. 이제부터 이 선과 평행하는 선들을 기준으로 접어주면 되는데 영상 보고 천천히 따라하면 쉽게 접을 수 있어요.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요. 꼬끄용 색종이 네 장 모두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제 조립을 해야 할 차례. 여기 사이에 쏙 끼워주고 아래에 있는 부분을 들어 올려서 위에 잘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나머지 두 개도 똑같은 방법으로 조립해주면 되겠죠. 근데 이 부분 너무 너덜너덜 하잖아요. 겉에 있는 조각 안쪽으로 안에 있는 조각을 넣어서 튼튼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 또는 풀을 사용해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이제 필링 기둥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색종이를 이 밀리미터 정도 잘라냅니다. 그리고 색종이를 돌려서 삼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세요. 그리고 대문 접기를 하고 전부 펼쳐주고 반으로 접어줍니다. 한 칸 한 칸 다시 따라 접으면서 정리해 주시고요. 필링용 색종이 두 장 모두 똑같은 방법으로 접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조립해서 마카롱 상자 필링 기둥을 만들어주세요. 풀을 붙여서 조립해준 다음에 마카롱 꼬끄에 끼워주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풀을 사용해서 붙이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뚜껑을 끼워주면 마카롱이 완성됩니다. 쫑카롱 비주얼인 것 같아요. 마카롱 상자 총 네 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색깔이 다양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필링 부분은 색깔 있는 색종이를 사용해도 좋고 그냥 단면 색종이 하얀색 부분을 사용해도 좋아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